진짜배기.
진짜배기. 헤헤. 갑시다. 슈.
좋다.
헤이.
궁뎅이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헤이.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내 살이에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예요.
헤이.
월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 관리가 힘들어도 정 있는 여자. 월세 내세요. 찾아갑니다. 진짜
500이요. 헤이.
배냥짜리 목걸이도 배로마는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배기.
잘한다. 쇼.
재민이가 되더라도
웃어주고요. 해. 코끼리가 찾아와도 웃어주고요. 사나운 노를 아
와 원래 그래요. 진짜 진짜예요.
해.
안녕하세요. 양영재입니다. 항시 즐겁게 유쾌 상쾌 통쾌 통통통. 예 그래요. 궁뎅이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해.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내 살이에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예요. 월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 관리가 힘들어도 정 있는 여자. 월세 내세요. 찾아갑니다. 진짜 500이요. 배냥짜리 목걸이도 배로마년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배기.
쇼. 아유 잘한다. 쉽네. 진짜 쇼.
배냥짜리 목걸이도 배로마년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배기.
진짜 배기. 해. 재민이가
되들어도 웃어주고요.
해.
코끼리가 찾아와도
오메 숨찬 거 사나운 노를
와 원래 그래요. 진짜 진짜예요. 진짜 진짜 배기.
쇼. 화이팅.